당나귀 가죽. 옛날 훌륭한 임금님이 있었습니다. 임금님은 늙었지만 사람들이 따르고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왕비님이 갑자기 병들어 자리에 눕고 말았습니다. 많은 훌륭한 의사들이 치료했으나 왕비님의 병은 더해갈 뿐이었습니다.
쐐기풀을 달인 약은 어떨까? 온천에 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의사들은 의논해가며 온 힘을 다해 손을 써보았지만 왕비님은 끝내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왕비를 잃은 임금님은 너무나 슬퍼서 방 안에 틀어박혀 꼼짝을 안 했습니다. 하루 종일 먹지도 않으면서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보다 못한 신하들은 임금님의 슬픔을 덜어주기 위해 새 왕비를 찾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뽑은 것이 죽은 왕비의 맨 막내 동생인 어린 마리아였습니다. 임금님은 마리아가 죽은 왕비와 똑 닮은 것이 퍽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 그대는 죽은 왕비를 똑 닮았구나. 내 곁에 있어준다면 얼마나 좋을지.
임금님은 마리아와 결혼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마리아는 싫었습니다. 마리아는 꼭 아버지 같은 나이 많은 임금님과 결혼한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임금님의 명령을 어길 수는 없었습니다. 아, 이 일을 어쩌면 좋아. 마리아는 유모와 의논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이 유모는 현명한 선녀였습니다. 유모가 말했습니다. 마리아가 싫어하는 건 당연해요. 마리아에게는 더 젊은 신랑감이 어울려요. 그러니까 임금님께 억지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간의 빛깔을 한 드레스가 갖고 싶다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임금님은 마리아와의 결혼을 단념할 거예요.
마리아는 임금님께 간청했습니다. 제발 시간의 빛깔을 한 드레스를 만들어주셔요.
좋아, 만들어주지.
임금님은 옷 짓는 솜씨가 좋은 사람을 모았습니다.
자, 돈은 얼마가 들어도 좋다. 시간의 빛깔을 한 드레스를 만들어라.
이윽고 멋진 드레스가 만들어졌습니다. 하늘의 구름이 흐르는 듯이 보여 시간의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놀라고 속이 상해 유모한테 달려갔습니다. 유모, 시간의 빛깔을 한 드레스를 만들어주셨어요. 그럼 이번에는 달밤의 빛깔을 한 드레스를 부탁해요. 마리아는 또 임금님에게 달밤의 빛깔을 한 드레스를 만들어 달라고 졸랐습니다. 마리아는 이번에야말로 그런 드레스를 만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임금님은 많은 돈을 들여서 훌륭한 달밤의 빛깔을 한 드레스를 만들었습니다.
자, 어떠냐? 이 옷이야말로 내 마음에 쏙 드는 아름다운 옷이지.
아, 어쩌면 좋아. 마리아는 슬펐습니다. 이번에는 태양 빛깔의 드레스를 부탁해보세요. 그러나 마리아를 위해 임금님은 태양 빛깔을 한 드레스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타는 듯이 빛났습니다. 마리아는 할 수 없이 임금님과 결혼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싶어 더욱 슬펐습니다. 유모가 다시 말했습니다. 가엾은 마리아. 하지만 아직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당나귀의 가죽을. 당나귀 가죽이라고요? 그래요. 임금님에게 유술 당나귀의 가죽을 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사실은 임금님이 이상한 유술 당나귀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당나귀가 귀를 움직일 때마다 금돈이 절그렁절그렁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귀중한 당나귀를 죽이겠어요? 임금님도 그런 일은 할 수 없겠군요. 아무리 마리아를 위해서라도 그 당나귀만은 죽일 수 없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마리아와 결혼할 수 없지요.
임금님은 마리아의 말을 듣고 당장 당나귀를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대신들은 놀라서 반대했습니다.
이 나라가 부자인 것은 저 당나귀 때문입니다. 내 명령이다. 어서 당나귀의 가죽을 벗겨라!
이렇게 해서 요술 당나귀는 죽고 그 가죽은 마리아에게 주어졌습니다. 마리아는 그 당나귀의 가죽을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 가엾은 당나귀, 그리고 가엾은 나. 임금님이 나에게 이렇게까지 해주시는데도 나는 임금님을 좋아할 수가 없구나. 눈물을 흘리는 마리아에게 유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더러운 옷을 입고 얼굴도 더럽게 하고 이웃나라로 도망쳐요. 훌륭한 드레스는 이 트렁크에 넣고 가 입고 싶을 때 입어요. 이것은 트렁크를 여는 요술 지팡이에요. 자, 빨리 가세요. 마리아는 유모의 말대로 이웃나라로 도망쳤습니다. 도망쳐라, 마리아. 빨리. 더러운 얼굴로 당나귀 가죽을 입고 이웃나라로. 자, 이웃나라로. 마리아는 이웃나라의 어느 농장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농장의 여주인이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나, 더러운 아가씨로군. 당나귀 가죽을 뒤집어 쓰다니. 오늘부터 너를 당나귀 가죽이라고 부르겠다. 네가 할 일은 마당 청소와 돼지에게 먹이를 주는 일이다.
마리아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아무리 굳은 일이라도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가 없어진 것을 안 임금님은 어떻게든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끝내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마리아를 당나귀 가죽이라고 놀렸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아무 소리 않고 열심히 일만 했습니다. 이런 마리아에게도 즐거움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일요일에 쉴 때입니다. 요술 지팡이로 트렁크를 살짝 열고 아름다운 드레스를 꺼내어 입어보곤 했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아무에게도 눈에 띄지 않게 했습니다. 안으로 문을 걸어 잠그고 몸을 깨끗이 씻고 머리를 푼 다음 드레스를 입는 것입니다. 반지를 끼고 목걸이도 합니다. 마리아는 아주 행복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일요일은 마리아가 당나귀 가죽이 아니라 진짜 마리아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한편 이 나라의 왕자님은 새 길들이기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가끔 이 농장에도 찾아와서 여러 종류의 새를 불러 모았습니다. 멋진 왕자님이시다. 저분에게 약혼자가 있다면 참으로 행복할 거야. 마리아는 생각했습니다. 왕자님이 여주인에게 묻자 여주인은 깔깔거리고 웃었습니다.
왕자님, 꿈을 꾸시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저 방의 하녀는 더러운 당나귀 가죽이에요.
그럴 리가. 나는 아름다운 여자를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어.
왕자님은 힘주어 말했습니다. 왕자님은 한 번 본 아가씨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왕자님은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병이었습니다. 어느 날 왕자님은 어머니에게 부탁했습니다.
당나귀 가죽 아가씨가 만든 빵 과자를 먹고 싶어요.
뭐? 당나귀 가죽? 흉측한 이름이구나.
그러나 왕비님은 왕자의 청을 들어주려고 했습니다. 왕비님은 당나귀 가죽을 찾아내어 빵과자를 만들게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당나귀 가죽은 이 명령을 받고 기뻤습니다. 자기 방에서 몸단장을 곱게 하고 반죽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반죽을 하면서 병든 왕자님만을 생각했기 때문에 그 속에 반지를 빠뜨린 것도 몰랐습니다.
왕자는 잘 구워진 빵과자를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빵과자 속에서 예쁜 반지를 발견했습니다. 왕자님은 또 어머니에게 부탁했습니다.
어머니, 부탁이에요. 이 반지의 주인을 찾아주세요. 아가씨를 꼭 찾아야 해요.
왕비님은 왕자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온 나라 안에 방이 나붙었습니다.
왕자님은 찾고 계신다. 왕자님이 지금 갖고 계시는 반지에 꼭 맞는 손가락의 아가씨를. 아가씨들은 성으로 모여라. 손가락에 반지가 꼭 맞는 아가씨는 왕자님의 신부가 될 것이다.
이튿날부터 전국 방방곡곡에서 아가씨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지체 높은 아가씨들은 물론 여느 아가씨들도 왕자님의 신부가 될 꿈을 안고 성으로 달려갔습니다. 많은 아가씨들이 반지를 끼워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반지에 알맞은 손가락을 가진 아가씨가 있을 리 없었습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당나귀 가죽을 입은 한 아가씨가 반지를 끼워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꼭 맞는 게 아니겠어요? 우와!
우와!
모두 다 깜짝 놀라 웅성거렸습니다.
저런 더러운 아가씨에게 반지가 맞다니 이상하다.
당나귀 가죽을 입은 마리아가 대신에게 말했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오겠어요.
갈아입고 와봤자 그 모습이 변하겠나?
모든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마리아는 훌륭한 태양빛의 드레스를 입고 그 자리에 나타났습니다. 그 모습은 눈부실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마리아는 임금님과 왕비님, 왕자님에게 공손히 절했습니다.
아, 역시 내가 찾고 있던 아가씨다.
왕자님이 소리쳤습니다. 곧 왕자님과 마리아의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임금님과 왕자님들이 축하하러 왔습니다. 그 가운데는 마리아와 결혼하고 싶어서 훌륭한 드레스와 당나귀 가죽까지 준 늙은 임금님도 있었습니다. 늙은 임금님은 마리아를 왕비로 삼으려고 했던 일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임금님이 마리아에게 말했습니다.
결혼을 축하한다. 나이 많은 내가 그대를 괴롭힌 것을 미안하게 생각한다. 용서해라. 이제부터 왕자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라.
이렇게 해서 당나귀 가죽은 행복하게 되었습니다.